질문을 생각을 해놔야 되는데 저에게 원한이 있나요? 이런 거 좀 면전에 대고 물어보기 좀 그렇고 완도까지 어떻게 오셨어요? 뭐 이런 거 물어봐야겠다. 바쁘실 텐데 완도까지 어떻게 이렇게 오셨어요? 이렇게 이런 거. 아, 떨리네. 이쪽인 것 같은데. 아니, 일단은 내비를 찍고 오긴 왔는데 여기 바다밖에 없는데?
아, 언제 와? 다리 아파 죽겠네.
야, 오긴 오고 있는 거야?
그니까.
뭐 하는 거야? 왜 이렇게 빨리 안 오는 거야?
얼마나 맛있는 걸 먹이려고 시작부터 이렇게.
와, 뭐야? 안 보여요. 저 막 여기 밀어서 빠뜨리려고 그런 거 아니죠? 그럼 잠깐만. 지금 뭐가? 그럼 잠깐만. 지금 뭐가? 누구야, 누구야? 누구세요?
윤성! 윤성! 황윤성! 황윤성! 축하한다 황윤성!
필수!
I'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 a live wire. Ain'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. Just give me my crown, let the king take his throne.
야, 괜찮았어 우리 서프라이즈?
아, 진짜 놀랐어요.
아니, 우리 보다시피 우리가 좀 인간 화환으로서 약간 이런 거 준비했는데.
나 진짜 깜짝 놀랐어.
야, 네가 이제
우리 또 준비했잖아요. 또 수호천사님, 우리 중현이 형.
뭐야,
제 것도 있어요?
우리가 준비를 또 했지.
와, 감동. 어떡해.
야, 얼굴 많이 좋아졌다.
그래요?
저 까매지지 않았어요?
아니야.
아니야, 괜찮아요? 이거 보통 그 화환 보낼 때 그건데.
죄송한데 중현님, 저희 너무 꽉 졸려가지고 또 여기.
네. 네. <laughs> 그래요? 너무
윤성이 보내고 여기 고정으로 들어오시려고 지금.
지금 너무 꽉이야?
네, 또 살살 좀 여유롭게. 네.
잠시만.
제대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.
이거 글씨를 한번 읽어볼까요?
네, 읽어주세요.
이게 주, 인, 공, 은, 나야 나. 주인공은 나야 나, 나야 나. 자, 좋아, 좋아. 자, 자리 생길 줄 알았으면 내가 더 잘하고 갈 걸.
죄송한데 제가 왜냐면 이게 제철 누나를 제가 저번에 한번 왔었잖아요.
네.
왔었는데 이렇게 좀 자리가 빨리 날 줄 몰랐어요. 다들 어떻게 보면 고정 한 자리 한 자리가 다 소중해요.
아이고.
네. 어떻게 좀 일은 어떻게 좀 할만해요? 할만해?
막내인데 이제 황금 막내가 왔다. 금손이 왔다. 너 왜 이렇게 재주가 좋냐? 라고 처음부터 극찬을 받고 왔기 때문에.
아니 근데 윤성이 요리 못하지 않아?
그니까.
뭐 하면서 느는 거죠. 뭐 하면서 느는 거죠.